내가 행복하기를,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증오로부터 벗어나기를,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번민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스스로를 보호하여 행복을 누리기를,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하고 기원합니다. 증오로부터 벗어나기를 하고 기원합니다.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번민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스스로를 보호하여 행복을 누리기를 하고 기원합니다. 자애 명상을 놓치지 않고 단 10분이라도 매일매일 실천하다 보면 그 효과가 아주 좋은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알게 되면 귀하게 여겨서 자애수행을 계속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모르면 하지 않습니다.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부터 근심 걱정이면 참 고통입니다. 그러나 자애의 마음으로 살고 바르게 살려고 노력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나를 보호해준다는 사실입니다. 자애의 마음은 얼굴과 마음을 좋게 합니다. 자애 명상은 분노, 미움, 시기 질투심도 없애줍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됩니다. 혹자는 질투가 좋은 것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질투심은 분노, 싸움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질투는 탐심의 또 다른 얼굴이기도 합니다. 마음 상태가 좋으면 수행할 때 쉽게 삼매에 듭니다. 오늘도 모든 존재들이 안락하고 행복하기를 하고 기원해 봅니다. 내가 존경하는 사람, 이름을 떠올리면서 안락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부모, 형제, 친인척들을 떠올리면서, 친구들을 떠올리면서 그들이 안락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해 줍니다. 단순히 내가 아는 지인들, 중립적인 사람들을 향해서 떠올리면서 그분들이 안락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해 줍니다. 내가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 한 분 한 분 떠올리면서 자애의 마음을 개발합니다. 자꾸자꾸 반복해서 그 사람이 안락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해 주다 보면은 미운 감정이 해체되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그 사람이 나한테 해를 입혔다는 생각이 들면 그 사람의 그럴 만한 환경들을 생각해 봅니다. 또 어린 시절의 성장 과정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사유해 보면서 그럴 만한 어떤 환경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분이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 이런 독한 마음들이 했다라고 생각하면서 용서하는 마음을 일으킵니다. 그러면서 안락하고 행복하기를 하고 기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미운 감정이 내 마음속에서 해체될 때, 그것이 녹아내릴 때 결국에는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입니다. 부처님의 자애에 대한 법문을 듣겠습니다. 비구들이여, 자애를 통한 마음의 해탈을 반복하고 닦고 많이 공부짓고 기초로 삼고 확립하고 굳건히 하고 부지런히 닦으면 11가지 이익이 기대된다. 무엇이 11가지인가? 편안하게 잠들고 편안하게 깨어나고 악몽을 꾸지 않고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람이 아닌 존재들이 좋아하고 천신들이 보호하고 불이나 독이나 무기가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마음이 쉽게 삼매에 들고 안색이 맑고 매하지 않은 채 죽고 더 높은 경지를 통찰하지 못하더라도 범천의 세상에 태어난다. 앙구따라니까야 자애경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자애명상을 열심히 닦으면 이렇게 11가지라는 중요한 이익이 기대된다고 부처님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처님 말씀을 소중하게 받아들여서 열심히 실천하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어떤 존재이거나 막론하고 그들이 약하거나 강하거나 어떤 예외 없이 길거나 크거나 중간이거나 짧거나 미세하거나 거칠거나 눈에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가깝거나 멀거나 태어났거나 태어날 것이거나 이 모든 존재하는 것들은 행복하기를, 이렇게 자애 마음을 개발하라고 부처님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강하거나 약하거나 예외 없이 눈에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태어났거나 태어날 것이거나 어떤 존재이든지 다 행복하기를 기원하라고 부처님은 강조합니다. 서로 속이지 않으며 어디서나 어느 누구도 멸시하지 않으며 성냄이나 악의로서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않기를, 이렇게 하라고 부처님은 강조합니다. 마치 어머니가 외아들을 목숨을 다해 보호하듯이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게 한량없는 자비의 마음을 기르기를, 이렇게 자비의 마음을 기르라고 부처님은 강조합니다. 우리는 부처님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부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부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될 겁니다. 부처님을 만나서 가피를 입기를 바랍니다. 진정 가피를 입기를 바란다면 이러한 부처님의 법문을 마음 깊이 새겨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은 수행을 잘해서 나오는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보다 나은 인생을 설계한다면 자신을 점검하면서 이런 마음으로 전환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려면 멈춤 없는 노력이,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칸띠 빠라망 따뽀 띠띠까, 인내가 최고의 수행이라고 강조하신 법문도 있습니다. 인내 없이 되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야이든지 이루어 나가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루하루 삶이 힘들지만 인내하면서 이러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면서 꾸준히 실천해 나간다면 행복과 평화로움, 지혜가 일어날 것입니다.
사베 사따 수키타 혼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아웨라 혼뚜, 증오로부터 벗어나기를. 아비아빠짜 혼뚜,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아니가 혼뚜, 번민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수키아따낭 빠리하란뚜, 스스로를 보호하여 행복을 누리기를. 살다 보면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미운 감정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싫은 느낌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일어날 때 그것들이 일어난 것을 내가 잘 알아차립니다. 그러한 심리현상이 일어났다라고, 그러한 느낌들이 일어났다라고 즉각 알아차리면서 그대로 관찰합니다. 이것이 힘들면, 화가 나면 화가 남, 화가 남 속으로 해봅니다. 화가 났다, 화가 났다 라고 하면서 알아차립니다. 짜증이 나면 짜증난다, 짜증난다, 짜증, 짜증 하면서 알아차립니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면서 알아차림 하다 보면은 마치 관찰자가 돼서 구경하듯이 그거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방편으로 그렇게 이름을 붙여서 알아차림 하다 보면은 그것 또한 이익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게 점점 오래오래 해서 힘이 좋아지면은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때 그렇게 이름 붙이지 않고서도 바로 알아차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나면 그 일어난 현상을 바로 알아차려서 그대로 주시해 봅니다. 그걸 주시해 보다 보면은 그것들의 원인들도 보이고 진행 과정도 보이고 결과도 보입니다. 결국에는 어떤 원인에 의해서 생겼다 사라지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차피 생겼다 사라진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은 훨씬 여유롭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화의 현상에 대해서, 짜증에 대해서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어떤 원인에 의해서 생겼다 사라지는 법입니다. 그저 나는 그 현상들을, 화를, 짜증을 관찰할 뿐입니다.
원인들을 분명히 알게 되면 그 원인을 잘 알아서 궁극적으로는 제거해야 됩니다. 화는 시시때때로 조건 따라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심리현상입니다. 그래서 화를 대상으로 주의 깊게 관찰하는 수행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점점 화로부터 크게 끌려가지 않는 그러한 쪽으로 발전시켜 가야 합니다. 점점점 노력해서 화로부터 벗어나는 쪽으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화가 될 만한 원인들을 만들지 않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점점 점점 평화로워지고 행복해져 가고 자유로워져 갈 것입니다.